네, 안녕하세요. 내집한채 이한채 차장입니다. 오늘은 복층 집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기는 인천 구월동이랑 굉장히 가까운 현장이고 인천시청역 여러분들 도보로 갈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역세권 집입니다. 여기는 언제나 분양이 잘 되는 그런 건설사에서 지었고요. 투룸부터 지금 이 복층까지 쓰리룸, 포룸, 복층 모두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고르실 수 있고요. 인테리어 자재나 그리고 위치나 뭐 학세권, 역세권 모두 갖추고 있는 현장이라 더욱더 위치적으로도 좋은 현장이고 사방이 뚫려 있습니다. 뭐 공용 주차장까지 내 앞, 집 앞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영구적인 조망을 볼 수가 있는데, 그런 복층을 여러분들 실입주금 많이 태우지 않고 여러분 들어오실 수 있는 조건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영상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 그 다음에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 드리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앞선 소개 내용을 마치고요. 저는 집 내부를 일 층부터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집 내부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에어컨 공사 한창 진행 중이라서 조금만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신발장 세 개 키 큰 장 준비되어 있고 일괄소등 버튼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네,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삼연동 중문도 무상 옵션에 지원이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일 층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방들, 화장실, 쓰리룸이 모여져 있고 바로 이제 오픈형인 공용 공간인 거실 주방 이어지는데, 거실 보시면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. 위쪽에 실링팬 달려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층고가 삼 미터가 그냥 넘을 정도로 굉장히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어서 제가 앞쪽이 막히지 않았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이 거실에서는 층고가 높아서 더욱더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. 이렇게 밖을 보시면 아래쪽에 지금 공영주차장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뻥뷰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반대편에서 한번 안쪽을 한번 비춰드리면, 자, 이렇게 안쪽을 보여지게 되면 굉장히 밝게 나타나고 있고요. 실링팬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라인 조명까지 잘 갖추고 있어요. 위쪽에 복층 공간도 유리로 인해 가지고 오픈형 느낌으로 잘 만들고 있고요. 일단 올라가는 계단 자체도 굉장히 와이드하고 튼튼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벽 간의 거리도 굉장히 넓습니다. 지금 이쪽에서 이쪽 벽까지 거리가 사 미터 팔십 정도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대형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방 쪽으로 가게 되면 위쪽에 포웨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요. 넓은 집이기 때문에 그냥 원웨이보다는 이렇게 포웨이로 큰 걸로 들어가져 있고요. 전열 교환기 잘 시공되어 있고, 아래쪽 보시면 식탁 자리, 어, 단차 낮춰놔서 여러분들 일반 의자 가지고 오셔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뒤쪽으로는 냉장고 자리랑 지금 세로장 그리고 위쪽에 상부장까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안쪽 보게 되면 일단 주방창 굉장히 큰 걸로 들어가져 있고 사각 싱크볼 그리고 가스레인지까지 지금 많은 옵션들이 들어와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돈 많이 안 들이고 이사 준비하실 수 있고 주방 자체 공간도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거실 바로 뒤쪽에 다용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워시타워 두셔도 되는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어서 공용 공간 받고 이제 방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안방인데요. 안방 보시면 일단 창문이 뚫려져 있는데 에어컨 시공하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실외기까지 지금 다 시공 완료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무상 옵션으로 당연히 지원이 되고요. 안방 공간도 굉장히 넓어 가지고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이 안쪽에 있는 디귿자 공간에 화장대라든지 아니면 시스템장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방 화장실 공간도 다른 집보단 조금 더 넓습니다. 그래도 어, 독립적으로 샤워기 호스가 빠져있는 모습이 여러분들 조금 더 넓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어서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방 바로 안방 옆쪽에 있는 방이고요. 길이가 열한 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녀방을 활용하시면 침대, 책상 그리고 옷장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마지막 방, 일 층의 마지막 방 보여드리면 여기도 똑같이 열한 자 공간이고 출입문이랑 가깝기 때문에 자녀 한 분이시면 이 방에서 묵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서재나 게스트룸 용도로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서 마지막 일 층의 마지막 공간이죠. 메인 욕실 보게 될 텐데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젠다이 같은 것도 완벽한 조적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지금 청소나 그리고 또 어, 나중에 처짐 현상 이런 거 없이 튼튼하게 잘 지어졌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어서 한번 계단으로 올라가서 복층 설명드릴 텐데 계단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죠. 어, 튼튼하게 잘 시공되어 있어서 뭐 소리도 크게 나지 않는 것 같고요. 등들이 아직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지 않지만 보시면은 그래도 등이 안 들어온데도 꽤나 밝은 모습 여러분들께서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끝쪽으로 보시면 층고가 낮아지지만 지금 요 소화기 있는 곳까지는 오셔도 머리가 닿지가 않습니다. 지금 요, 요 방향대로 여기 정가운데까지는 한 백팔십 정도 되는 층고를 자랑하기 때문에 어, 여기 용도를 어떻게 쓰시느냐에 따라서 무궁무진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반대편 공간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또 나머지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거실 쪽을 바라볼 수가 있는 그 유리가 나옵니다. 여기 공간도 지금 한 열한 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넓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아래쪽에 실링팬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지금 아래쪽 공간도 모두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여기는 닫혀져 있지만 여기 테라스 공간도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알짜배기 공간, 이런 공간도 있어요. 이렇게 삥 둘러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이 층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복층 공간이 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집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집 보자마자 굉장히 좋은 집이라는 거 느끼셨을 거예요. 그 정도로 언제나 분양이 잘 되는 현장이니까 놓치지 마시고, 복층은 괜찮은 것도 두 개 있거든요. 이 두 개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의 집 설명 마치고요. 저는 다음 집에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